국방부가 다양한 정책을 효율적으로 운용하고 관리하기 위해 자체평가위원회와 국방기관 업무평가위원회를 위촉했습니다. 두 위원회는 공정하고 객관적인 평가를 통해 국방부의 정책 성과를 향상시키고 국정 목표 달성에 이바지할 계획입니다. 이태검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6일 서울 용산 육군회관에서 국방부 자체평가위원회와 국방기관 업무평가위원회 위촉식이 개최됐습니다. 강완구 국방부 기획조정실장이 주관한 이번 행사는 국방부 소관 정책과 국방기관 업무 전반에 대해 평가를 진행할 평가위원들의 위촉을 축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게 평가 제도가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 정부 정책이 그 성과 높이는 데 굉장히 기여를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성과를 우리가 이제 국정과 업무 평가를 통해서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여기 계신 우리 위원님들께서 좀 적극적으로 노력해 주신 덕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이제 우리 국방부의 업무에 많은 관심과 그리고 또 애정을 가지고 저희 업무 평가에 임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행사에는 성균관대학교 지성우 교수 등 국방부 자체평가위원 17명과 국방기관 업무평가위원 6명이 참석했으며 위촉장 수여와 기념사진 촬영, 평가 제도에 대한 설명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국방부 자체평가위원회는 27명으로 구성돼 64개 국방부 부서별 성과관리 과제의 연간 성과관리 시행 계획을 심의하고 추진 성과를 평가할 예정입니다. 국방기관 업무평가위원회는 12명으로 구성됐으며 26개 국방부 예하기관의 연간 성과계획서 심의와 추진 성과를 평가하게 됩니다. 이날 위촉된 위원들은 앞으로 2년간 국방부 평가위원으로 활동하며 정책 성과 향상을 위해 노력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이태검입니다.